근데 막상 제 얼굴에 받아봤더니 주변에서 아, 이번에 얼굴에 뭐 했어? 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자연스럽게 예뻐지는 느낌이라서 저도 굉장히 만족했고요. 시술 주기를 못 지켰는데도 생각보다 효과가 오래 유지가 돼서요. 아, 이거 좀 자주 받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엠페이스를 사게 됐는데요. 제가 받아보고 느낀 효과를 말씀드리면요. 안녕하세요, 류세정 원장입니다. 오늘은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중안부가 짧아지는 엠페이스를 준비했는데요. 요즘 가장 인기 많은 얼굴 하면은 제니랑 장원영이 떠오르잖아요. 이 두 분의 공통점은요, 바로 짧고 탄탄한 중안면인데요. 실제로 상담을 하러 오셔서 중안부가 더 짧아졌으면 좋겠다, 얼굴이 납작해 보이고 길어 보여서 고민이다, 이런 말씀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요즘 유튜브만 봐도 중안부 리프팅, 페이스 요가, 처진 얼굴 운동 같은 영상들이 수십만, 수백만 조회수를 찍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중안부 리프팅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높아졌고, 이 노화를 늦추기 위해서는 결국 중안면부 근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동안의 핵심인 이 중안부를 리프팅해주는 엠페이스의 원리, 실제 시술 효과, 추천 대상과 비추천 대상까지 전부 정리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도 엠페이스를 세 번 정도 받아봤거든요. 오늘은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실제로 어떤 변화를 느꼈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중안부를 짧고 탄탄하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 엠페이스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 영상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엠페이스는 고주파와 하이패스가 결합된 리프팅 장비인데요. 고주파는 이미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진피층의 콜라겐을 재생시켜서 피부결과 잔주름을 개선하고 피부가 쫀쫀해지는 효과가 있는데요. 엠페이스가 기존의 리프팅 장비들과 가장 크게 다른 점은 바로 이 하이패스 기술인데요. 하이패스는 고강도 전자기 자극으로 근육을 직접 자극하는 기술이에요. 중안부 처짐을 결정하는 세 가지 핵심 근육이 있는데, 페이스 요가나 중안부 리프팅 운동 영상에서도 항상 강조되는 바로 이 광대와 입꼬리를 위로 들어 올려주는 근육들이거든요. 엠페이스는 이 근육들의 운동신경을 직접 자극해서 전자기파가 근육을 최대로 수축시키고 이완시키고 다시 수축을 시키기 때문에 근육의 탄력을 강화하고 이 중안부가 위쪽으로 좀 자연스럽게 끌어올려지는 리프팅 효과를 만들어주는데요. 쉽게 말하면 얼굴에 하는 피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우리 몸도 헬스장에 가서 피티를 받으면 근육이 생기고 라인도 훨씬 예뻐지잖아요. 이 엠페이스는 얼굴 근육을 제대로 운동을 시켜서 안면 근육을 더 튼튼하고 건강해지도록 도와주는 리프팅입니다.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리프팅 장비인 울쎄라 써마지와의 차이점도 궁금하실 텐데요. 고주파 써마지는 가장 얕은 진피층에 작용해서 콜라겐을 재생을 시켜주고 겉탄력을 개선해주고요. 초음파인 울쎄라는 지방층과 스마스층까지 작용해서 지방을 감소시키고 속탄력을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죠. 그런데 이 엠페이스는 더 깊은 근육층까지 작용을 해서 근육을 직접적으로 리프팅을 해주고 탄력을 강화시켜주는데요. 즉 써마지 울쎄라보다 더 깊은 층에 위치하는 근육을 직접 들어 올려주는 리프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노화가 시작되면은요, 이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볼살이 아래로 내려오면서 중안부가 길어 보이기 시작하잖아요. 왜 이렇게 되냐면 원래 이 앞볼을 위로 끌어올려주는 광대 주변에 있는 근육이 약해지면서 그 위에 있는 스마스층, 지방층, 진피층 같은 피부 조직을 제대로 지탱하는 힘이 점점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어떤 변화가 오냐면 먼저 이 눈밑 지방이 튀어나오면서 앞볼과 경계가 이렇게 생기고요. 이 앞볼은 아래로 처지면서 중안부가 더 납작해지고 훨씬 길어 보이고요. 팔자주름이 더 깊어 보이게 되고 마지막에는 이 입꼬리까지 아래로 처지면서 인중은 더 길어 보이고 전체적으로 인상이 좀 우울하게 변하게 되거든요. 우리 몸의 비유를 해보면 이십 대와 오십 대는 근육의 밀도와 볼륨이 다르고요. 근육 자체의 질도 오십 대가 되면 점점 떨어지면서 팔이나 허벅지가 훨씬 흐물흐물해지고 무릎 주변의 피부도 늘어지잖아요. 반면에 꾸준히 근력 운동을 하신 분들은 나이가 들어도 근육이 피부를 잘 받쳐주니까 노화가 잘 드러나는 팔 아랫부분이나 이 무릎도 여전히 탄탄해 보이잖아요. 얼굴도 똑같아요. 노화로 약해지는 이 표정 근육을 강화를 해주면요, 점점 길어지고 꺼져 보이는 얼굴 라인을 개선을 할 수 있고 특히 앞볼 처짐과 이 중안부 노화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엠페이스는 다른 리프팅 시술보다도 추천 대상이 정말 중요한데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이 추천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굳이 엠페이스를 선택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차라리 다른 리프팅 시술이 훨씬 더 잘 맞을 수 있어요. 엠페이스 유지기간이 짧다, 효과가 하나도 없다, 이런 후기들도 사실은 엠페이스로 개선이 가능한 얼굴인지 정확하게 진단을 받지 못했을 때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첫 번째 추천 대상은 중안부 리프팅이 필요한 분들. 중안부를 좀 짧아 보이게 하고 싶어서 울쎄라를 받았는데 오히려 앞볼이 좀 납작해 보였던 분들, 이런 분들은 엠페이스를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일단 중안부가 짧아 보이려면요, 이 볼살은 어느 정도 유지가 되어야 하고요. 턱선과 이중턱은 처진 데 없이 착 붙어 있어야 되고 이 옆광대는 과하지 않으면서 앞광대는 또 볼륨이 살아야 되거든요. 엠페이스는 이 광대 주변의 근육들을 위로 리프팅을 시키면서 그 위에 지방층까지 같이 끌어올려주니까 앞광대가 차오르는 효과가 나타나고요. 얼굴의 입체감이 살아나면서 이 중안부가 짧아 보이는 리프팅 효과를 줘요. 두 번째는 중요한 일정 전에 빠르게 예뻐지고 싶은 분들. 엠페이스는 울쎄라 써마지처럼 시술을 받고 한 달 뒤에 효과가 올라오는 시술이 아니거든요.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가 가장 큰 장점이라서 저도 엠페이스를 받고 다음 날부터 효과가 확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틀째에는 이 눈이 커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뭐 웨딩 촬영, 프로필 촬영 같은 중요한 촬영을 앞두고 있거나 뭐 상견례가 있거나 중요한 모임이 있을 때 빠르게 예뻐지고 싶은 분들께 특히 잘 맞는 시술이에요. 특히 입꼬리가 좀 자연스럽게 올라가서요, 전체적인 인상이 훨씬 화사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표정이 어두워 보이거나 입꼬리가 이렇게 내려간 분들, 컨디션이 정말 좋고 푹 자고 왔는데 아니 오늘 피곤해 보여요 라는 말을 듣는 분들 계시잖아요. 엠페이스는 이 표정 근육을 위로 자연스럽게 잡아주기 때문에 표정도 훨씬 부드러워지고요. 이 얼굴의 비대칭도 개선이 되면서 웃을 때 입꼬리가 더 자연스럽게 잘 올라가거든요. 인상이 훨씬 밝고 부드러워져서 주변에서 왜 이렇게 예뻐졌어? 라는 말을 듣게 되실 수도 있어요. 네 번째는 이마, 미간 보톡스를 맞으면 눈이 이렇게 처지면서 작아지는 분들. 이마 보톡스만 맞으면 눈이 팅팅 붓고 작아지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엠페이스는 이 이마 근육 자체가 tightening이 되면서 이 눈썹까지 자연스럽게 올라가니까 눈 뜨는 게 훨씬 편해지고요. 이마가 가벼워졌다는 말을 정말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기존에 받아오던 리프팅 시술의 유지기간을 늘리고 싶은 분들. 엠페이스는 피부 탄력뿐만 아니라 근육 자체를 강화해주는 시술이라서 피부 조직을 지지해주는 기반 자체가 더 단단해지거든요. 그래서 써마지, 울쎄라 같은 다른 피부과 시술을 꾸준하게 받는 분들은 이 엠페이스를 같이 병행을 하면요, 기존에 받던 시술들의 유지기간이 훨씬 길어지고요. 이 리프팅의 결과도 훨씬 더 좋아지거든요. 리프팅 관리 루틴에 엠페이스를 추가하면 모든 시술의 유지기간이 확실히 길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분들이 이 엠페이스를 받으시면 효과가 없다는 후기를 남기게 될 수도 있거든요. 비추천 대상 첫 번째는 오십 대 이상이고 이미 노화가 많이 진행된 분들. 이런 분들은 엠페이스부터 받는 건 저는 절대 비추천이에요. 이 시기에는요, 피부 탄력과 얼굴에 살이 있는 정도, 그리고 노화의 진행 상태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원장님과의 상담을 통해서 일 차적으로 내 얼굴에 가장 필요한 시술을 받으시는 게 훨씬 효과가 좋거든요. 예를 들면은 피부가 얇고 탄력이 많이 떨어져서 흐물흐물하고 얼굴에 살이 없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써마지, 뭐 올리지오, 덴서티 같은 고주파 시술을 먼저 받으시는 게 좋고요. 피부가 두껍고 볼살이 많고 처짐이 심한 경우에는 울쎄라 같은 초음파 리프팅을 먼저 받으시는 게 훨씬 효과가 좋거든요. 이렇게 연령대와 피부 타입에 맞는 시술을 먼저 받으시고요. 엠페이스는 그 이후에 기존에 내가 받았던 시술의 유지기간을 늘리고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줄 수 있는 보조 리프팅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 피부가 두껍고 얼굴에 살이 많은 분들은 엠페이스 추천드리지 않는데요. 이런 얼굴 타입은 엠페이스보다는 울쎄라 같은 초음파나 온다 리프팅처럼 불필요한 지방을 정리해주고 근막층을 끌어올려줄 수 있는 시술이 훨씬 잘 맞아요. 왜냐하면 이런 피부는 근육보다는 그 위쪽에 있는 지방층과 근막층을 먼저 정리를 했을 때 거울을 딱 보면은 얼굴이 확실히 달라진 거를 느낄 수가 있거든요. 초음파 리프팅과 온다 리프팅 같은 시술을 먼저 받아보시고 아, 내 얼굴이 확실히 좋아졌구나 이런 변화를 느끼신 다음에 엠페이스로 근육을 끌어올려주는 순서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 바빠서 피부과를 자주 방문하기 어려운 분들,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만 시술이 가능한 분들은 엠페이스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엠페이스는 시술의 특성상 초기에 근육을 확실히 잡아줘야 효과가 오래 유지되는 시술인데요. 우리가 헬스장에 가서 피티를 받을 때도 처음 몇 회를 꾸준하게 받아야 근육도 생기고 라인도 개선이 되는 것처럼 처음에는 일, 이 주 간격으로 최소 삼 회 이상 진행을 했을 때 육 개월 이상 오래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피부과에 자주 오시기 어려운 분들은 엠페이스보다는 한 번만 받아도 오래가는 시술, 예를 들어서 울쎄라, 써마지처럼 일 년에 한 번만 받아도 효과가 좋은 시술이 훨씬 적합해요. 제가 받아보고 느낀 효과를 말씀드리면요. 저는 엠페이스를 지금까지 총 세 번 받았는데 처음에는 한 달 간격으로 받고요. 이후에는 이 주 간격으로 두 번을 받았어요. 사실 권장하는 주기보다는 좀 훨씬 길게 받긴 했는데 처음에는 이 엠페이스를 구매할 생각은 전혀 없었거든요. 장비 가격도 너무 비싸고 아 솔직히 아 효과가 얼마나 좋겠어 이런 생각도 있었거든요. 근데 막상 제 얼굴에 받아봤더니 주변에서 아 이번에 얼굴에 뭐 했어? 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자연스럽게 예뻐지는 느낌이라서 저도 굉장히 만족했고요. 시술 주기를 못 지켰는데도 생각보다 효과가 오래 유지가 돼서요. 아 이거 좀 자주 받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엠페이스를 사게 됐는데요. 제가 확실하게 느낀 효과는 첫 번째로 이 이마랑 눈의 변화인데요. 저는 이마 보톡스만 맞으면 이렇게 이마가 내려오면서 눈이 작아지거든요. 그래서 보톡스를 못 맞다 보니까 이 이마에 가로주름이 항상 있어요. 근데 엠페이스를 받은 뒤로는 마치 이마 보톡스를 맞은 것처럼 이마 주름이 사라졌고요. 이마에서 좀 반짝반짝 광이 나면서 이 눈도 살짝 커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두 번째로는 이 중안부랑 앞볼이 차오르는 느낌이었는데 저는 이제 나이가 들면서 예전에는 얼굴에 살이 많았는데 점점 얼굴 살도 빠지고 이 앞볼이 푹 꺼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엠페이스를 받고 나서는 앞볼이 채워지는 느낌을 처음 느껴봤어요. 왜냐면 제가 필러나 뭐 쥬베룩 볼륨 같은 콜라겐 부스터는 제 얼굴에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기도 하고 기존에 제가 받아봤던 다른 리프팅 시술에서는 이런 효과를 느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근육을 이렇게 위로 받쳐주는 이 엠페이스가 확실히 효과가 좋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세 번째로는 무표정일 때 이렇게 입꼬리가 내려가는 문제가 좋아졌는데요. 저는 무표정일 때는 입꼬리가 항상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근데 엠페이스를 하고 나서는 입꼬리 보톡스를 맞은 것처럼 살짝 올라간 느낌이 있고 표정이 밝아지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가족들한테 얼굴이 왜 이렇게 울상이냐는 얘기를 자주 들었는데 요즘에는 확실히 입꼬리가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가장 만족했던 변화이기도 해요.
이 엠페이스가요, 턱선이 착 올라붙는 효과나 얼굴형이 정리가 되는 효과는 다른 리프팅보다는 좀 약한 편이에요. 그래서 턱선이 무조건 좋아져야 된다, 이런 분들은 엠페이스만 단독으로 받으시기보다는 울쎄라, 티타늄, 온다 같은 다른 시술도 병행을 하셔야 훨씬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오늘은 중안부 리프팅에 효과적인 엠페이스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엠페이스를 받아볼까 고민하셨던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추천 대상 꼭 확인해보셨죠? 내가 그 추천 대상에 해당이 된다면 엠페이스는 분명 만족하실 수 있는 시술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